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엄마 먼저 나올게. 어, 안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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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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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지금 뭡니까 지금?
어이?
뱀.
뱀? 뱀이 어딨어?
국민이 근데 우리 내일 갯벌 가려면 빨리 자야 돼. 갯벌 가서 뭐 잡기로 했어? 이게 뭐야? 이게 뭔데? 꽃게?
네.
국민 꽃게 잘 잡으려면 빨리 자러 가자.
나 뱀.
뱀 또 잡을 거야?
네.
일단 빨리 자러 가자.
펜.
국민 내일 꽃게 잡으러 갑시다.
펜.
어, 문어도 나올 수도 있어, 문어.
펜.
음, 뱀도 나올 수도 있어. 아, 뭐 아주 무서운, <laughs> 무서운 곳에 가는 것 같은데요, 지금 완전.
내일 빨리 일어나야 되니까 갑시다. 빠이빠이. 국민이가 형아 누나랑 이 방에서 같이 자고 싶대요. 같이 자줄 건가요? 어, 잠깐만요. 왜 이렇게 고민하시죠? 일단 세 명 다 누워보세요. 자, 자는 척이라도 해주세요. 국민이가 같이 눕고 싶대요. 잠들겠습니다. 뚜뚜. 누가 코를 크게 고나? 빨리 눈 감고 하세요.
잠깐 뭐가?
자, 자세요. 지금 공범자 세 명이 굉장히 사이가 좋거든요. <laughs> 지금 밤새도록 이렇게 노는 겁니까? 국민 갯벌에 왔어요. 국민 꽃게 몇 마리 잡을 거예요?
네.
다섯 마리?
네.
우와, 국민 다섯 마리나 잡을 거야.
국민 아까는 백 마리 잡는다며.
네.
몇 마리?
네.
백 마리, 백 마리.
장화 빌릴 거예요.
아, 예, 예.
갑시다, 장화. 예, 이거 봐봐.
우와, 상어다, 아기 상어.
너무 귀여워. 우와, 국민 장화.
지금 저도 장화를 신습니다.
어, 지금 국민이 몸빼처럼 하는 건가요? 짜잔. 패션 한번 보겠습니다. 패션. 따다, 따다다. 어, 멋있어. 잘 잡으러 갑시다. 고! 이게 뭐야? 이름 뭔데?
아빠카.
영어로. 자, 처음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짜잔, 짜자잔, go go go!
국민! 잘 잡을 준비 됐어요, 지금?
나름 인생. 그때 잡은 적은 없어요. 인생 처음입니다.
응.
국민 인생 처음 갯벌 체험.
아니, 근데 오늘 체험하는 사람이 저희밖에 없어요, 지금.
어, 보세요, 보세요.
<laughs>
오늘은 마스크 빼도 되겠다. 우와, 와, 예뻐.
승차감이 아주 좋네.
승차감 어때, 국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갯벌, 갯벌.
갯벌로 들어갑니다, 이제.
드론 안녕. 자, 국민 뭐라고요? 드론 안녕. 요즘에 알려주면 금방 배워요.
아, 요즘 말문이 트였어, 말문이 트였어.
국민, 드론 안녕.
크게 해야지.
안녕.
우와, 국민 도착했습니다.
엄마.
<laughs> 저기 한번 내려오시겠어요?
안녕.
딴따따다.
아, 빨리 내려오세요, 지금.
알았어요. 진짜 지금 대기하는 인원 안 보이세요? 이제 가시자.
자, 저...
국민 이거 봐봐, 바닥에 이런 거야, 이런 거 봐봐. 진짜 조개야. 이게
조개가 뭉쳐가지고 지금 굳었어. 네, 이제 잡으러 갑시다. 꽃게도 잡고, 옥토퍼스도 잡고. 오, 지금 장비, 장비, 장비를 가지러.
톰이 장비 장비.
아, 제가 또 마리아님하고 또 친하잖아요. 제가 이거 챙겨드린 거예요.
아니, 갖고 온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예.
아, 딜리버리 서비스네, 딜리버리 서비스.
감동! 감동. 친한 거 맞아요?
어, 그럼요.
딜리버리 서비스.
완전 조그매.
국민 이거 꽃게가 국민이 손 물 수도 있기 때문에.
쪼꼬미, 쪼꼬미 장갑. 그러니까 장갑 껴야 돼요.
이거 진짜 작은데도 이게 뭐야?
됐어, 됐어, 됐어.
어때 어때 국민?
어.
마음에 들어?
네.
반대 손도.
마리아님.
네?
죄송하지만요.
네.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요.
아, 이렇게, 아, 가러 가야 된대요? 아, 알겠어요.
응? 그러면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요.
아니, 국민이가 좀 하는데 오래 걸리네. 갑시다. 무슨 훈련 왔습니까, 지금?
이게 엄청 힘들어.
<laughs> 약간 해병대 훈련 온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너무 빠져. 그 너무 무거워요 국민이가. 네, 안녕.
여기 근데 국민이 내리는 순간 자기 옷은 다 망가지는 거 아시죠?
이렇게.
바지락.
오.
오, 아, 구멍 난 데 있구나.
구멍 되게 많이 나 있는데? 지금 너무 큰 구멍은 낙지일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낙지를 먼저 잡아봅시다, 우리는. 우리 봐봐! 오, 좋았어! 오, 잘한다!
어? 어 찾았어 찾았어?
어?
아니야. 어, 국민 찾았어.
어디, 어디? 바지락 있어요? 지금 노동의 현장. 노동의 현장.
아 근데 진짜 많아요.
지금 바지락 여기 중간 사이즈 모양 비슷한 거에 여기 있다거든요? 있나? 아닌가? 지금 아빠 도와주러 왔어요? 그 구멍! 어, 좋았어! 어, 찾았다, 국민! 어, 바지락! 지금 너무 성과 없는 거 아닙니까?
국민 너무 열심인데?
노동의 현장. 바지락 캐기 소년.
뭐 찾았어?
<laughs> 뭐 찾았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국민 왜? 엄마 안아줘. 왜 다리가 왜?
아까.
악당 있어 악당? 아 다리 악당 있어? 빨리 도와 빨리 도와
네.
어디 어디?
도와 도와.
엄마, 아까.
너 너무 더러워 싫어. 악당이 들어왔어 여기에? 괜찮아 괜찮아.
아까.
자, 그럼 물이 없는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우와, 이 뭐야? 국민 봐봐. 물고기 물고기. 잡아봐 잡아. 물고기 잡아. 잡아봐. 국민 저기 봤어? 갈매기 아니야 저거? 갈매기한테 가볼까? 그, 그럼 국민 갈매기한테 가보자. 갈매기한테. 빨리 가봐. 아이고 엄마 갈게. 국민 엄마 간다. 아! 아! 국민 다리가 다리가 안 빠져. 도와줘. 아! 도와줘.
와, 국민아 고마워. 지금 봤죠?
아, 지금 못 믿고 보지.
그런 거 안 중요해. 지금 봤어요? 감동시, 막 감동실화?
와, 장난 아니네. 다리 빼주네, 엄마. 와.
이거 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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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빙글빙글.
No, no,
국민 만져볼래? 안녕? 국민 안녕?
no.
국민 찾던 옥토퍼스도 없고 꽃게도 없고. 국민 뭐?
원래 꽃게는 있을만한데, 저기 밖에 좀.
꽃게는 저쪽 가야 된대요.
어디요? 그 아빠 꽃게 잡아올게. 그럼 아빠 꽃게 잡아올게.
꽃게 잡으러 갈까 우리?
잠깐만요. 이거 지금 꽃게 찾았는데 반이 없어졌어.
국민 어떡해?
아, 새가 먹은 거 아니야, 새가? 꽃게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거는.
국민 꽃게 찾았어요.
여기!
잠깐 잠깐 잠깐.
오!
국민 진짜 찾았다.
공격 자세, 공격 자세.
어, 꽃게.
오! 이거.
오 진짜.
오, 잡았어!
와 대박! 잠깐 잠깐.
아, 잠깐, 이거 진짜 공격 자세 장난 아닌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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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국민 국민이가 그토록 찾던 꽃게야. 꽃게.
우와, 여기 뭐야, 공격. 우와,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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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다리 안 빠져 진짜.
뭐라고?
이거 봐봐. 아 잠깐만.
아, 뭐예요? 지금 빨리 나와요! 잠깐, 조심해, 조심, 조심.
와, 와, 장난 아니었다, 맞지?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뭐 이렇게 장난을 해요?
아, 장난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빨리 와요. 여기 위험해, 위험해, 지금. 저 잡았습니까?
자, 우리가 잡은 성과입니다. 잠깐만요. 지금 바지락, 바지로 이거밖에 없어.
아니, 아까 내가 엄청 잡았는데? 많이 잡았어요?
Mommy.
많이 잡았어?
아니. 다린이 형아 봐. 엄청 잡았네.
잠깐만 도와줘. 아니.
어떡하지? 나도 너 왜 거기 왜 갔어?
엄마 먼저 나올게.
어, 안아줄게. 안아줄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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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아줄게. 안아줄게.
내 가방 어떡해, 이거.
아, 안 놀아.
이 가방 어떡해, 여러분. 누가 가장 더럽습니까? 아니, 마리아님이랑 토깽이 왜 이렇게 깨끗해요?
네?
갔다 오신 거 맞아요?
아, 저, 저는 촬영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 거잖아요.
아니, 너무 깨끗해요.
어, 저는 바지락 했는데도 깨끗해요.
잠깐만, 엄마.
그러니까 너무 깨끗해요. 왜 우리만 더럽죠?
잠깐만.
이거 보세요. 난, 난리 났어요.
아, 이거 진짜 못 닦아요. 오, 낙지, 낙지.
저기 있잖아,
오. 오!
어이구.
우와, 잘 잡네.
어, 목말. 어, 저 목.
국민이 원하던 낙지다. 옥토퍼스, 옥토퍼스.
엄마한테 한번 보여주자.
우와.
와.
우와. 뭐야, 그래도.
입 벌린 거 봐.
어야.
빨리 가서 빨리.
국민이가 그렇게 원하던 거잖아.
한번 만져봐. 너 그렇게 원하는,
만져봐, 빨리 원하던 거.
너 그렇게 보고 싶다고 했잖아.
잡아봐.
만져, 만져. 저 마스크 좀 찍어주세요.
아, 지금 잘 씌워줄게.
뭐 거지 같아. <laughs>
진짜 거지네요, 이게.
어, 왜 이렇게 불쌍하지 둘이?
가서 걔 꽃게하고 옥토퍼스 다 잡았으니까 국민 가서 보자, 알았지?
이제 잠시 편의점 가려는데 지금 여러 자, 자, 나린님, 나린씨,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편의점.
야, 국민 너
혹시 어디 갔다 오셨나요?
어이구, 이따 형이 보여준대.
이거 할래?
와, 이거 뭐 또 봐봐.
우와, 국민 뭐 갖고 와?
아, 보여줘, 보여줘요, 뭐예요? 우와, 이것도 <laughs> 저기 우리 오늘 할로윈 파티 하나요?
야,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거 너무, 잠깐만요. 이, 이거 여기까지.
말 사장님 안 됩니까? 아니, 가서 한번 따보, 까봅시다, 까봅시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한번 까봅시다. 니네 어디 샀던 거 아니 이거?
큰 거, 큰 거. 네,
네, 어제 샀어.
어, 이거 사자.
이거 큰 거. 화보 스티커. 이거 좋다. 하나 사가자. 흔한 남매 스티커.
어, 나 그냥 브롤스타즈 할래.
어, 브로스타즈.
어,
브로스타즈 스티커. 국민이는요? 오, 흔한 남매 골랐나요? 국민이도 보여주세요. 가끔 아빠, 아빠한테 허락받아야 되나봐.
아빠.
아버님, 국민이가 뭐 물어본대요.
그럼 이거 살 거예요?
자, 애들 하나씩 골랐어요. 지금 잠깐만요, 지금 계속 뭐, 뭐 넣은 거예요, 이거?
아, 지금 자꾸 이상한 게 들어오는데 지금 여기까지 사야 돼. 칫솔 사러 왔다가 지금 장난 아닌데 여기.
이거 가득 찼거든요. 잠깐만요, 이건 뭐죠? 이거 너무 크지 않나요? 하나만 하세요, 하나.
거의 한 십만 원 나올 것 같은데.
반납해요.
됐어, 빨리 가요 이제.
마련 잠깐만요, 지금 얼마 나왔다고요?
지금 거의 팔만 오천 원 나왔거든요.
십만 원.
<laughs>
편의점에서 십만 원 쓰기.
이제 담아볼까요?
네.
어, 문어! 우와, 살았다! 아, 우와, 얘도 살아있는데? 이 꽃게도 살아있고, 얘도 살아있고, 이거 봐봐. 아! 이거 밀어줘, 이거 밀어.
예뻐라 해봐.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예뻐라.
오!
국민아.
국민아, 그냥.
국민 꽃게.
봐봐, 살아있지, 국민아.
이거 누겠습니다, 그러면.
야야야.
와!
오.
이거 근데 이거 다린이가 깨끗하게 씻은 거예요.
진짜 크다.
어, 맛있겠는데?
오, 해물 샤브샤브.
와, 맛있겠다.
예. 와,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바로 잡은 거잖아요.
문어.
갓 잡은. 와.
문어 아니에요? 이거 문어? 너무 큰데?
진짜 이게 어떻게 낙지가 이렇게 크지? 우와. 할머님들이 주신 거 아닙니까, 이거?
맞아, 맞아.
와, 연기 장난 아니야.
우와!
우와!
오!
아, 보여줘요, 보여줘요.
와!
봐봐요. 완전 잘했죠?
와.
직접 생.
캔 건 아니고 할머니가 주셨잖아요, 옆에.
아, 캡잖아요, 어찌됐든.
아, 할머니가 캔.
할머니가 캐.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지금 국민이 국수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밖에서 완전 뛰어놀고 있거든요. 저기 안쪽에 가볼까요? 국민이 엄청 신난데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몸이 뒤져지면 아, 그렇게 되면 지는 거야, 한다.
이렇게 뒤집어지면요?
뒤집어졌다.
뒤집어지면 지는 거야.
졌다, 졌다.
멀리뛰기예요. 여기부터 지금. 진 사람이 그거 딱밥 먹기.
어. 알았어, 알았어. 아, 거기? <laughs>
이거 두 번 뛰었는데 한 발자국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아, 이거 그냥 나 저기 끝까지 갈 것 같은데?
에이. 와, 많이 가긴 하네.
저도, 저도요.
많이 가긴 하네. 어른, 어른 다르네. 먹으세요.
국민, 이거 다 잡아온 걸로 한 거야. 네가 옥토퍼스 뭐 잡았다고요, 국민?
네.
옥토퍼스. 어쨌든 어, 지금 갯벌 가가지고 직접 잡아온 걸 먹었는데 다음 갯벌 체험 또 하고 싶습니까?
아, 너무 좋았어.
네, 너무 하고 싶어요.
엄청 엄청 잠깐 엄청 빠져가지고 힘들었잖아요.
아니요, 재밌었어요. 뭐가 힘들었다는 거죠?
저도 보고 있는.
국민! 갯벌 다시 가고 싶어요? 진짜요?
그럼 소리 질러! <laughs> 유튜버네, 유튜버.
<laughs> 그러면 안녕.
안녕.
국민 안녕.
국민이도 안녕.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